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동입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블록스 프루츠 가보도록 할 건데요. 제 패션이 오늘 좀 바뀌었죠? 맞습니다. 탈주 닌자 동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치라고 할 줄 알았쥬? <laughs> 당연히 영상 시간을 보면 여러분들 아셨겠지만 어그로입니다. <laughs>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은 또 어떤 열매를 해볼까? 우리 저번 시간에 그림자 피브이피까지 해봤는데, 아 이거 그림자 조금 아쉬워요. 잘 맞는 듯 안 맞는 뭐야, 용 뭐야. 가방이 하나 있는데 나? 아 용이 뜬다고 얘들아? 아 저번에 시청자 한 분이 용 줘가지고 가방이 하나 있는데 용이 떠버리네. 아 이거는 좀 먹어버릴게요. One, two, three. 응? 꿀맛. 야, 오늘 패션하고 용하고 좀 상당히 잘 어울리지도. 그럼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용을 키울 때가 되었다. 바로 용검사 오늘이야말로 끝을 봐야겠죠? mastery 레벨은 무려 삼백오십까지 키워야 한다는 거. 변신을 하려면 상당히 오래 걸리겠는데 일단은 뭐 오케이, 오늘 뭐 키워보는 걸로 하죠. 드디어 나도 이제 용검사가 될 날이 돌아왔다 이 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좋았어요 좋았어요. 일단 삼 세계로 넘어갑시다. 드디어 용검사의 때가 돌아왔습니다. 갑시다. 빅맘섬으로 Let's get it. 아 용검사는 왠지 무장색을 빨간 걸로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든단 말이지. 요거는 좀 이따가 하는 걸로 합시다, 무장색 변경은. 근데 그림자는 분노 측정기가 다 찼을 때 주변에 그 검정색 아우라 같은 게 떴잖아요. 이 용용도 어, 뭔가 뜨면은 참 좋았을 텐데 상당히 아쉽네. 아 용가리 근데 스킬이 별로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얘들아. 폭염 빔 응. 이백오십 레벨 때 기술이 좋을라나? 요거 조금 mastery 레벨 올리기 힘들지도. 스킬 데미지 한 번만 다시 보고 갈까요 여러분들? 자, Z 기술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모아가지고 간다! Fireball! 데미지는 삼천. 자, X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요렇게 손에 뭔가 불꽃이 나와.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잡아봐서 땅으로 끌어서 그냥 빵! 하면은 데미지는 불 데미지까지 해서 사천사백. 데미지는 좋다 얘들아. 오, 이 정도면은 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나 쪼렙 때 용용 열매 먹고 나서 아 요거 mastery 올리기 너무 힘든 거야. 그래가지고 한번 포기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요. 조금 옆 위쪽에다 쏘면은 오케이. 아 요렇게 사냥하면 되겠네요 여러분들. 몬스터들 안 날아가게 좀 적정거리 유지해가면서 키를 써줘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자 여러분들 다음 기술 이름은 파이어 샤워고요. 불꽃으로 샤워를 시켜버립니다. 예, 엄청 뜨겁겠죠? 어 그래 그래. 어, 이런 기술이 하나쯤은 있어야 여러분들 사냥할 때 사냥할 맛이 나지. 아니 그냥 사냥하라 그러면 힘들어요. 어, 나쁘지 않은데? 파이어 샤워? 자, 데미지 한 번만 더 제대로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라가서 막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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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버리는데 데미지는 사천육백. 아 뭔가 데미지 한 팔천 정도 돼 보이는데 데미지가 생각보다 낮네요. 와 거의 따발총인데 얘들아.
<laughs> 아, 뭔가 좋은 듯 애매한 듯 그, 어, 그 알 수 없는 경계선 뭔지 아나요? 자, 그 다음은 삼백오십 레벨이고요. 이거 찍고 나면은 드디어 용가리로 변신하겠죠? 파이어 샤워! 고고고고고공. 좋았다. 음, 이거지. 이게 낭만이지 얘들아. 삼백오십 레벨 언제 찍냐? 음, 큰일 났구요. 간지에 비해 왜 이렇게 데미지가 뭔가 부실한 것 같지? 용가리로 변신하면 더 세질까 얘들아? 아무래도 그렇긴 하겠죠? 근데 왠지 얘들아 이거 피브이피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용용 먹고 피브이피 빨리 해보고 싶다. 요즘 블록스 프루츠 새로운 열매 키울 때마다 드는 생각이, 아 이거 빨리 피브이피 해보고 싶은걸, 뭐 그런 생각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먼저 든다 해야 되나 얘들아? 뭔가 빨리 피브이피를 해가지고 재미를 느껴보고 싶달까? 그 손맛? 블록스 프루츠가 하면 할수록 피브이피 하나만큼은 진짜 기똥차게 뭔가 맞는 것 같아요. 내가 처음에 할 때는 와 이거 피브이피 너무 어려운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하면 할수록 뭐랄까 이, 이 블록스 프루츠의 피브이피만의 그 매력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mastery 레벨 삼백일이고요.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구만. 슬슬 보스가 떴겠는데? 이쯤 되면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빅맘 잡으러 한번 가야 됩니다. 갑시다. 오케이, 자 여러분들 빅맘 한번 잡아줬고요. mastery 레벨은 삼백이십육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역시 빅맘이 mastery 하나만큼은 달달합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 현재 mastery 삼백사십팔입니다. 이제 얘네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잡아주면은 mastery 삼백오십으로 마지막 용가리 기술을 얻게 되는 거죠. 아 힘들었구만 얘들아. 오래 걸렸어요 되게. 나도 좀 빨리 해보려 그랬는데 이게 내가 빨리 하고 싶다고 빨리 할 수 있는 그런 수준이 아니었어. 생각보다 어렵네 mastery 삼백오십 찍는 게. 삼백이었다면 이미 끝났겠지만 삼백오십이어가지고 오래 걸렸던 것 같은데 뭐야, 삼백사십구네요. 마지막 한 마리, 마지막 한 마리 찾습니다. 이놈으로 정했다. 잘 가시오. 자 이렇게 하면은 드디어 삼백오십 달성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일단 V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오, 용가리 용가리. 아, 야, 근데 여러분들 분노 게이지가 다네. 스킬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 스킬 폭염빔. 뻥! 야, 데미지가 뭐 달라지거나 그러진 않는데? 자, 그 다음 두 번째 용갈고리. 오, 요것도 뭔가 입에서 막 뱉어버리네요. 데미지는 삼천구백. 폭염빔 같은 경우에는 데미지가 삼천백입니다. 자, 그리고 파이어 샤워 한번 써보도록 하죠. 이양, 오, 큰데 뭔가 어, 너무 광범위한데 얘들아? 좀 아쉽다. 그리고 인간 폼일 때 날개 달려서 하늘 날아가는 것도 좀 바꿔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거는 안 바뀌었네요. Dragon Flight F키. 그래가지고 여기다가도 좀 스킬이 하나 정도 더 들어갔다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도 있고요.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일단은 용가리 변신은 다 끝냈습니다. 근데 내가 알기로는 용가리 색깔 뽑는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 일단 여러분들 용 색깔 바꾸려면은 이 세계로 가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이 세계로 좀 갑시다.
예, 야, 뭔가 블랙용 하면 멋있겠다 얘들아. 용가리 몸통이 너무 커가지고 너무 잘 맞지 않을까요? 사람들한테? 방어력도 올라가나? 부처처럼? 그렇다면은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이 자식들? 변신 빠옹 빠옹. 어, 형이 말이야. 어, 감히 남의 배를. 이 자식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 잠깐만 그 잠깐만 내 배 너무 빨리 부시는 거 아니니? 저기요 카락. 아, 야, 내 배 부셔졌네. 아, 야, 상대 배를 부시기 전에 내 분노가 먼저 소모가 됐어. 그래서 화가 났던 게 싹 사그라들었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용가리 색 좀 바꾸러 갑시다. 근데 뭔가 변신이 막 크게 쓸모있는 것 같진 않다? 해야 되나? 뭔가 아쉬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여기 섬 뒤쪽에 용용열매 색깔 바꾸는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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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이거요. 저기 뒤에 무슨 고리 같은 게 있는데 저기에 쏭 하고 들어가면 색깔이 바뀐다고 하는데 당연히 무슨 색으로 해보지? 검정색. 아, 일단 흰색 한번 해볼까? 와우. 아, 오백 mastery가 돼야 흰색용이 될 수 있는 거야? 아, 나는 mastery가 삼백오십이라서 애초에 흰색용이 될 수 없는 거고. 이건 뭐 몇이야? 어, 바꿨어 얘들아. 브라운 색깔로 변신! 아, 똥색인데 이거는 별로예요. <laughs> 금용은 몇이지 mastery가? 금용은 사백. 아, 애매한데 얘들아. 그래도 그냥 청룡으로 갈까? 청룡? 청룡은 나쁘지 않을지도? 청룡. 야, 그래도 파란색이 낫다 얘들아. 요게 조금 더 카이도 같죠? 아까 초록 색깔은 진짜 너무 별로더라 여러분들. 오, 파란색깔 날개는 좀 멋있네 얘들아. 요건 좀 간지나는구만. 어허, 누가 바닥에다 킬로 열매를 버려놨지? 우리 킬로 열매 무시하는 건가? 에휴, 불쌍한 킬로 열매. 음, 버릴게요. 이 파랑색이잖아 지금 여러분들. 왠지 파랑색깔 무장색이 갖고 싶네요. 이거 이 새파란 파랑색을 가질까? 아니면 요거 하늘색을 가질까? 이거 조금 고민이 되는데? 하늘색 갖자 얘들아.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파란색 청바지라는데요. 좋았어. 이렇게 하면은 어... 별론데? 그래도 뭔가 색감이 반질반질하니 이쁘네요. 뭐야 너는? Hi? 내 스킨이 왜? 탈주닌자 처음 봐? 아, 멋있다고? <laughs> 피브이피 한번 하실? 용용 피브이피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요. 슬슬 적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게임을 해야 되는지. 좋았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용이 될래요. 헤헷 이양 헤헷 이양 헤헷. <laughs> 쫓아올 수 있으면 와보던가. 변신해제. 열매 나눔 해달라고? 열매 나눔? 어, 형이 킬로? 킬로 줄까 킬로? <laughs> 이거 좋은데? 킹갓 킬로다. 나 줘. <laughs> 그니까 얘들아 가자. 야, 신화열매인데 이거 달라고 하네요. 아, 신화열매 킬로를 내가 시청자분들한테 나눔하다니 이거 정말. 아! 변신하면서 왜 방구를 끼고 그러냐.
파닥 파닥 파닥몬. 킬로 열매 나눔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가방에 안 넣었네요. 가방에 안 넣었어요. 야, 오케이. 이거는 내가 손해인데. 이건 내가 손해잖아, 여러분들. 아, 요렇게 줄게. 킬로랑 얼음하고 새 줄게. 아, 저거 여러분들 새 매인데 저것도 거의 새새 열매급이에요. <laughs> 아, 손해봤네. 나눔이니까. 음, 여기서 사면 되잖아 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건 짭이야. 이 킬로는 짭이에요. 오케이. 킹과 제너럴 킬로 열매 먹은 애가 저랑 킬로 대 용용 한번 뜨자고 하는데, 아, 이거 내가 지겠는데? 아, 저 전설의 열매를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어, 여러분들 이거 좀 위험하겠는데? 우와, 야, 장난 아니야. 이거 뭐냐? 너무 좋은데 킬로? 오! Oh my god! 어, 막상 막하였다. 오랜만에 저희 해적단원분하고 피브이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분 지금 모래각성일걸요, 여러분들? Oh my god! 안 보여요! 난 누구? 난 여긴 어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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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strange. 여기다! 몸통 빡치기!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아! 내가 이긴 건가? 아, 모래가, 모래가 공중에서는 좀 약해요? 아, 어인공수도 있으면 할만하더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